쿠키 방송, 쿠키 방송, 쿠키 방송, 쿠키 방송, 쿠키 방송. 우리 한번 노래 불러볼까 오늘? 우리 선생님이 말해준 노래 1절로. <laughs> 나 근데 안 불러봤음. 한 번도 안 불러봄. 나 배고파. 오늘은 어떻게 쿠키에 좀 소금 좀 쳐가지고 하나로만 해? <clears throat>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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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떻게 하네? 어, 아, 어, 어? <laughs> 우울하니까 네가 또 생각나니까 침대 위에 놓인 전화를 꺼둬야만 해. 내일 후회할 것 같아서 찬바람이 불어오면 왠지 술 한 잔이 생각나. 너도 옆에 있으면 좋겠어. 파도처럼 내게 밀려와 나를 어지럽게 만드는 네가 오늘따라 더 생각이 나. 오늘도 난 술을 마셔 밤이 되니까 네가 또 생각나니까 침대 위에 놓인 전화를 꺼둬야만 해. 내일 후회할 것 같아서. 어디까지가 1절인 거임? 이 노래는 어디까지가 1절이야? 그곳을 비춰준다면 좋겠어. 아, 그래? 아니, 지금 가사가 있는데요? <laughs> 가사가 있는데 안 불렀어. <laughs> 어렵다. 내 선생님한테 오늘 이거 불러줬어. 내가 이거 잘 부르고 싶다고.
<clears throat> 기타 친다고 하라고? 아세루 미테쿠루 템포니 하쿠사 오카게루 나다 내 나가라 오마탄다 私を右手で散らされたい。 <laughs> アユバ筋の通る白い指で音を鳴らす激しく絡むまたその中にで左から右に音が抜け落ちる。あああ愛は私目があっちゃった。来世はあなたのギターになりたい。密着しながら激しく揺れた音に乗りながらあなたに揺らされながら今世はあなたの彼女になりたい夢のあ、너무 아파. 目覚めてしまった。終わりよ世界。あ、목 나갔어.
근데 바다야 아세루를 평범해 이야기하면 평범이 초조함이란 뜻이지만 앞에 루 이렇게 끼우면 딴 루 이렇게 이상한 말이 된단다.
焦る調子くる思い出せない記 憶振りかけた考えたんだ。
제대로 연습해보자. 화이팅!
私たち何も始まってない。 Up down I'm you down 筋の通らない話口走る手を当ている。またそんな感じであの子から私痛いが抜け落ちる。ははい私は忘れちゃった。来世はあなたのギターになりたい。密着しながら激しく揺れた音になりがな揺らされながら今世はあなたの彼女になり一度だけでもいいからさ気づいてしまった。おやすみ世界。힘들어. <laughs> 아, 나 이거 가능. 나 이거 막곡. <clears throat>
근데 이 정도면 야한 하하하 소리 내려고 이 노래 부르는 거야?
아니야. 할게.
아, 못 부르겠어. <laughs> 아, 개 부끄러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大好きコストライハイ。我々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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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切なくてもやるそくてもあの子になんてなれないからありのままの自分を愛せるだけゼロゼロ今一人ぼっちの君に歌うあげる。はい、どうぞ。ビビビビビビビバビバハッピーツツツビバビバハッピーツツツいやいやいらさいわしまいじぎノノノノビバビバハッピーツツツビバビバハッピーツツツボロボロ涙して人よにどい一人ごと。어씨, 얼굴이 새빨개졌어. 叱られてもせかされてもダッシュでげた求め好きを、うん、常識はいつまでも大人ちのスラング無意識の宇宙から君に届くサイン。はい、ダダダダビビビバビバハッピーツツツビバビバハッピーツツツクタクタスイミニャハチチチカンビバビバハッピーツツツ。ああれこしたいけど曖昧未満キリキリマイハッピーに振る舞う君が好きだよ。ちょっとじゃなピポチャストラのキッチン中散歩なおせてきたそんな遺跡なかだから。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laughs> 잘 자. 안녕. 아침에 보자. 안녕. 갈게. 빠빠이. 사랑해. 하트가 안 돼. 하트. 점심 친구로 보자.
이 한숨, 마법소녀 뮤지컬 하던 분들이 귀여운 모습 보여주고 뒷무대에서 아빠 다리로 앉아서 담배 뻐끔뻐끔 피다가 나온 한숨이랑 똑같아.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갈게요. 안녕. 메롱. 점심 친구로 봐. 빠빠이. 안녕.